안녕, 등심등심 어설픈 등심이에요. 오늘은 서울우유 신제품 쭉늘어나는체다치즈를 이용해서 치즈 계란말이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준비할 재료는 계란, 치즈, 당근, 대파. 등심이도 한번 던지고 싶었는데 잘 안되네요. 소심하게 놓아보네요. 당근과 대파를 잘게 다져주시면 재료 준비 끝! 자, 모든 재료를 때려 넣으시고 shake it, shake it 다 섞어주세요. 소금 간은 적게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소금 간을 세게 하면 그 치즈의 풍미나 맛이 사라집니다. 어설픈 등심이 채널 고정! 자, 이제 기름을 살짝 두르시고 계란물을 반 정도 얹으시고 체다치즈를 2장 살포시 얹어주세요. 그리고 계란물이 살짝 익었을 때 연장을 2개 써야 돼요. 2개. 이렇게 해서 살포시 올리면서 밀면서 누르면서 이렇게 계란말이를 착착착 하시면 됩니다. 보통은 슬라이스 치즈를 간식으로 많이 드시죠? 등심이처럼 체다치즈를 요리에 응용해보세요. 전자레인지, 에어프라이어, 또 이렇게 해서 빵 요리를 만드신다거나 샐러드에 곁들이시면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맛있게 먹어볼게요. 치즈가 여기에 이렇게 늘어나죠. 치즈가 늘어납니다. 치즈가 이렇게 해서 찍어서 부드럽고 맛있어요. 치즈가 짜지 않고 고소하면서 맛있네요. 그래서 케첩에 찍어서 케첩에 듬뿍.
한 끼 식사로도 든든하겠는데요.
자, 등심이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